안녕하세요. 정치타파입니다. 검찰이 이른바 검언유착 의혹을 받고 있는 현직 검사장의 휴대전화를 긴급 압수수색을 하였습니다. 참 오랜 시간을 두고 돌고 돌아서 진짜 압수수색을 하였다 합니다. 자, 오늘은 남북관계가 급냉하면서 북한의 김여정이 무례한 담화까지 낸 날로서 이슈가 북한 이슈가 아주 크게 되어 있던 날인데 왜 꼭 오늘 압수수색을 하였는지 참 이해는 되지 않습니다. 채널A 이모 기자와 현직 검사장 간 유착 의혹, 이른바 검언 유착 의혹을 수사하고 있는 검찰이 해당 검사장의 핸드폰을 확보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자, 금일 법무부 관계자에 따르면 검언 유착을 수사하는 검찰이 한동훈 부산고검 차장검사의 휴대전화를 확보했다 합니다. 서울중앙지검 형사 1부는 지난 16일 민주언론시민연합 고발 등 사건과 관련해 한동훈 검사의 휴대전화에 대한 압수수색 영장을 집행했다고 밝혔습니다. 검찰이 언급한 검사는 윤석열 검찰총장의 측근인 한 검사장입니다. 사무실이나 주거지는 압수수색 대상에 포함되지 않아서 한 검사장은 피의자 신분으로 강요미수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앞서 MBC는 지난 3월 채널A 이모 기자가 윤석열 총장의 측근인 한 검사장과의 친분을 이용해 가족 수사를 막아줄 테니 유시민 노무현 재단 이사장의 비위를 말해달라며 이철 전 밸류인베스트코리아 대표를 협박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이에 민주언론시민연합은 이 기자와 성명불상의 검사를 검찰에 고발했습니다. 그 검사가 한동훈입니다. 한동훈. 검찰은 지난 4월 28일부터 30일까지 이번 의혹을 강요미수 사건으로 보고 채널A 본사와 이 기자의 자택 등 5곳을 압수수색을 하였습니다. 자, 검찰은 5월에 채널A 측으로부터 이 기자의 휴대전화와 노트북 등을 압수수색 형식으로 확보했고, 최근 이 기자를 피의자 신분으로 조용히 조사하기도 하였습니다. 검찰은 압수물과 이 기자 등의 조사 내용을 토대로 한 검사장의 휴대전화를 확보할 필요가 있다고 판단해 이번 압수수색을 진행한 것으로 보이는데요. 자, 채널A 진상조사위원회가 지난달 25일 발표한 진상조사 보고서에도 채널A 이 기자가 지난 3월 이철 전 대표의 대리인인 지모 씨와의 만나는 과정에서 한 검사장과의 세 차례 통화한 내역이 담겨져 있었습니다. 또 이 기자가 한 검사장이 지씨를 만나보라고 했다는 취지로 말한 후배와의 통화 내용도 보고서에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자, 이 기자가 한 검사장과 보통 카카오톡과 보이스톡으로 통화했다는 진술 내용도 담겨져 있습니다. 자, 이 대목이 중요합니다. 카카오톡과 보이스톡으로 통화를 했다는 진술.
자, 우리나라 그 수사관들의 디지털 포렌식은 최우수 등급입니다. 이건 100% 다 노출이 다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보입니다. 이건 거의 다 증거 확보가 되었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채널A라는 기업, 채널A 동아일보, 채널A 이 기업에서 진상조사위원회에서 진상조사한 거를 검찰이 지난달 25일 날에 진상조사를 발표했는데, 아니 일개 사기업이 진상조사를 하면 검찰은 그대로 그 기업 걸 믿고 그렇게 수사를 마무리 지하는 건지, 아니 그거보다 더 빠르게 압수수색을 해서 채널A 기자의 휴대폰이나 또 자택, 또 회사 압수수색을 해야 하는 게 아니었는지 참 그런 의문이 많이 듭니다. 자, 또한 채널A 진상조사위원회는 자, 이 해당 기자의 휴대전화 2대를 확보해 외부 업체에 포렌식을 맡겼지만 휴대전화는 초기화된 상태였고 녹음 파일과 녹취록도 발견하지 못했고, 자, 이 해당 기자의 노트북도 모두 포맷이 되어 있었다고 합니다. 자, 이 발표는 채널A 동아 채널A 진상조사위원회가 발표한 내용인데요. 자, 이들이 과연 그럼 이 사기업의 진상조사위원회가 자, 휴대전화를 증거를 확보하기 위해서 포렌식을 맡긴 건지, 증거를 인멸하기 위해서 포렌식을 맡겼는지 이건 아무도 모릅니다. 당연히 이 절차 전에 검찰이, 우리나라 담당 검찰, 윤석열 검찰이 이걸 신속하게 이 기자를 압수수색해서 포렌식을 해야 하지 않았나, 참 아쉬움이 많습니다. 네, 검찰 여러분, 정광석화 같은 압수수색은 도대체 어디에서만 할 수 있는 겁니까? 자, 이 부분은 참 아쉬움이 많이 남는 부분이지만 검언 유착의 그 채널A와 통화한 당사자인 한동훈 검사장의 휴대전화를 압수수색한 거에 대해서는 자, 여기에서 증거가 나와서 다시 한번 이 사건의 진실이 명명백백 밝혀졌으면 좋겠습니다. 자, 긴급 속보로 나온 기사를 정치타파가 뉴스 브리핑으로 보내드렸습니다. 네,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